반갑습니다. Realtor 필립입니다. 이십오 년도 다 갔습니다. 이제 며칠 안 남았네요. 이제 곧 이십육 년도 될 낀데 오늘 이렇게 영상을 올려보는 이유는 제가 뭐 저만의 생각, 제 뇌피셜 한번 내년 시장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고 싶어 갖고 올리거든요. 사실 그렇잖아요. Realtor도 그렇고 일반 분들도 그렇고 현재 이제 뭐 인터넷에서 미디어에서 나오는 이제 얘기 듣고 이제 전망하는 게 거의 대부분이라고 사실 보거든요. Realtor라고 해서 뭐 대단한 어떤 특별한 소스가 있다든지 뭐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비슷비슷합니다. 그러면 이제 그런 걸 또 기반으로 해서 저도 제 나름대로 제 생각을 한번 얘기를 드리고 싶은데, 내년에 이제 집을 팔려고 하는 사람, 그 다음에 살려고 하는 사람 이렇게 있을 거 아닙니까? 그러면 팔려고 하는 분들은 웬만하면 급하게 팔아야 되는 거 아니면 그냥 가지고 있는 게 맞지 않을까 싶어요. 그 이유인즉슨 올해하고 비슷하게 뭐 좋은 가격 받고 팔 수 있을 것 같지가 않으니까. 예, 그래서 직접 살고 계시거나 아니면 tenant 분들이 계셔서 뭐 월세가 따박따박 이렇게 나오고 있는 상황이면 계속 있어도 되면 그냥 계속 기다리시는 게 시장이 조금 더 좋아질 때까지. 근데 뭐 이게 사람마다 상황이 다르니까 급하게 빨리 집을 처분을 해야 되는 상황이 계시면 이제 당연히 시장에 올려놓고 시도를 해보셔야겠죠. 근데 그게 아니시면 뭐 기다리는 게 제가 봤을 땐 좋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집을 사시려고 하는 분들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저는 사는 게 맞다라고 보거든요. 그 이유가 지금 최근에 이제 모기지 이율도 다시 또다시 동결됐고, 그래서 뭐 올해처럼 내년도 그냥 비슷하게 비슷한 수준으로 가지 않을까 싶어요. 이게 집값이 더 막 팍팍팍 떨어질 만한 이런 게 보이면 더 기다리시는 게 맞지 않을까 말씀을 드리겠지만, 그럴 거는 같지는 않으니 그냥 내가 매달 뭐 이천 불, 삼천 불, 사천 불 남의 주머니에다가 그 생짜 아까운 돈을 그 집주인한테 줘가면서 할 바에는 내가 그냥 내 집을 사서 내 몰기지 그냥 빚 갚는 게 더 좋다라는 생각이 저는 강한 편이고요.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그래도 내가 월세 사는 것보다는 내 집에서 산다라는 그 심리적인 이제 안도감, 특히 한국 분들은 그게 강하니까요. 어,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, 어, 그게 더 좋다라고. 그래서 내년도에 집을 사시는 분들은 찬성, 집을 팔려고 하는 분들은 급한 게 아니면 찬성 안 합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. 근데 또 모르죠. 이게 또 내년이 되고 삼 개월이 지나고 육 개월이 지나고 시장이 또 어떻게 흘러가서 봤을 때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게 뭐 맞지 않게 이게 떨어지면 아이고야 필립 네가 그때 말했던 게 다 틀리네 뭐 이렇게 <laughs> 말하실 수도 있는데, 뭐 그런 상황이 되면 뭐 제가 뭐 죄송스럽습니다. <laughs> 뭐 제가 뭐 저 역시도 그냥 이렇게 예측을 하는 거라 제 생각을 말씀을 드리는 거고, 자, 그래서 내년도에 집을 팔려고 혹은 살려고 이렇게 계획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더 이렇게 전화상이 됐던 직접 만나 뵙고 커피 한잔 하면서 더 디테일하게 얘기하고 싶은 분들은 언제라도 연락을 주시면 제가 한번 더 얘기를 많이 나눠보고 싶습니다.
자, 이제 며칠 안 남았습니다. 이제 올 연말 며칠 안 남은 거 이제 지인들하고 가족분들하고 따뜻한 연말 보내시고 내년에는 더 건강하고 그 다음에 좋은 일 가득 가득 하시기를 기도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도 리얼터 필립이었고요. 들어가십시오.